안녕하세요. 황스승티비의 황스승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곳은 꼬마 애들 데리고 생태박물관을 왔습니다. 여기가 동량면에 있는 곳입니다. 동량면 생태박물관에 오시면 저렴한 가격에 우리나라 곤충, 식물 이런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한 번 정도는 충주를 방문하시면 생태박물관에 꼬마 아이들 데리고 학생들 데리고 와볼 만은 합니다. 동량면에, 면, 면으로 가는 길에 있습니다. 지금 아, 아, 애들이 자연하고 친한 애들이 순수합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한국에 있을 때는 될 수 있으면 자연 수업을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생태박물관에 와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길다, 그치?
뱀이 탈피하는 과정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충주가 비가 와서 야외 활동보다는 실내 활동을 많이 하려고 지금 그 두 군데, 두 군데를 오늘 다닐 생각입니다. 동량면에 있는 생태박물관 정도 충주를 오실 기회가 있으면 한 번 정도는 와볼 만한 곳입니다. 가격이 생각보다 저렴합니다. 이런 곳에, 이런 곳에 와야 애들이 자연의 소중함도 느끼고 곤충도 생명이 있다 하는 걸 느끼기 때문에 생명의 소중함도 여기서 가르치는 게 좋습니다. 곤충이 살고 뱀, 뭐 굼벵이, 여기 매미 이런 동식물들이 그지? 살아 있어야 사람도 같이 사는 거 아닙니까? 사람도 엄밀히 따지면 그지? 사회적 동물이다. 아리스토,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 했습니다. 동물. 그러니까 애들한테 지금 콩소리 난 게 여기에 원래 이게 발, 발 많이 달린 뭐, 뭐라고 부릅니까? 저거를 그냥 성, 그 성재가 쫓은 겁니다. 스파이더맨.
야, 이거. 야, 보호색을 너무 잘 떼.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나비하고 똑같아, 보호색을. 야, 이거 봐. 보호색 너무 잘 떴다, 그치? 야, 니가 그거 구경해. 사진 찍어줄게.
충주가 상당히 오늘 날씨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비가 오면
엄마들한테 보여준다.
기가 깔아앉습니다.
야, 이것도 낙이라는 얘기잖아.
기가 깔아앉기 때문에 애들 기분도 오늘 축 처져 있습니다. 날씨처럼. 근데 이렇게 비가 오고, 그지? 기분이 축 처질 때는 더 즐겁게, 더 행복하게 반대로 움직여야 사람의 기는, 그지?
야, 이것도 이쁘다. 이거, 이거, 이거 봐. 이거 나비 너무 예쁘다.
사람의 기는
요것도 이쁘고.
거야.
네.
날씨는 음의 기운이 있으면 반대로 사람의 몸의 기운은 양의 기운을 떼야 되겠죠. 그래야 음과 양의 조화를 이루겠죠. 오늘 같은 날은 집에만 있고 그 책만 보고 하기에는 그렇게 하면 기분이 더 다운됩니다. 오늘 같은 날은 기분을 더 up 시켜야 되지.
야, 천천히 구경해도 돼.
전, 야!
천천히 구경해도 돼.
천천히, 천천히. 이런 데서, 어, 천천히 봐, 천천히.
우리는 어차피 백수니까 천천히 구경해도 돼.
꼼꼼히 봐.
꼼꼼히 보세요.
극하고 이거 보고 난 후에 집에 가서 말하기를 할 거야. 보고, 보, 받는 거, 관찰한 거 오늘 말하기 할 거야.
야, 관찰한 거 말하게 한대.
알겠지?
어,
어떻게, 어떻게 봤는지를 스승님이 꼬마 애들 같은 경우에는 물어본다. 뭐 보고 느낀 거 알겠지? 생각을 하면서 봐. 꼬마 애들 알겠어요? 네, 네, 스승님이 해야지.
너무 네, 네, 스승님.
아, 도경이 좋아요. 도경이 이뻐요.
네, 네, 스승님.
예, 좋아요, 좋아요.
야, 야, 쪼매니들 꼬맹이들 엄청 적극적이야.
야, 큰 애들 또 구석구석 봐라.
아, 여기서 단체 사진 하나 찍자.
야, 큰 애들은 오늘 이걸로 글짓기 한다. 두 가지 한다, 오늘.
오.
한 개는 어제 충, 충주 태권도를, 태권도에 대한 생각. 또 한 개는 생태 박물관 대한 생각.
사진 하나 찍습니다. 민서, 빨리 오세요. 여기 얼굴만 고개만 이쪽으로 돌려주세요. 스승님도 고개만 한번 돌려주세요.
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very good입니다. 야, 여기 먼저 할래? 여기 먼저 해야지.
이게, 그지? 이런 데 와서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보면서 생각을 하게끔 만들어줘야 그게 창의력이나 상상력을 키우죠. 그래서 만약에 잠자리를 보여주면 잠자리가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게 연상, 연상을 찾아봐라. 이런 식으로 해줘야 애들이 상상력이나 창의력이 발달을 합니다. 큰 애들 같은 경우에는, 그지? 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보고 느끼고, 느낀 점, 그 다음에 자기의 생각, 그 다음에 자기는 앞으로 어, 식물이나 곤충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다 하는 다짐, 이렇게 세 가지로 글짓기를 해야 그 논술이 잘 된 논술입니다. 물고기도 있고 좋네. 이 아이들 쉼터가 있네요. 잠깐만요. 제 애들 좀 찍어주고. 그러니까 이게 보는, 보는 게 중요한, 중요해 보면 보는 걸로 끝내보면 안 된다니까. 꼬마 애들은 글쓰기가 부족하니까 말하기를 시키고, 그래야 말하기를 시켜야 애가 생각을 하면서 말을 할 거 아닙니까? 큰 애들은 글짓기를 시켜야 논술에 강해지고. 네. 도마뱀 여기 있네. 사. 어, 네 한글 잘 모르는 거 아니야? 읽어봐봐. 큰 소리로. 어. 어. 큰 소리로. <coughs> 야, 선생님은 목소리 큰 애들을 훨씬 더 좋아해. 목소리 작은 애보다. 읽어봐봐. 목소리는
서식해 아프리카 검정 초원 지역.
손 그렇게 하지 말고. 어.
먹이 귀뚜라미 크기 새 제비 팔십.
잘했어요. 가갖고 선생님이, 선생님이, 선생님 방에 숨겨놓은 필리핀에서 사온 숨겨놓은 사탕 두 개 줄게요. 니만. 잘했어요.
드래곤?
천천히 봐. 안 바쁘니까.
까까 아니야?
아니, 까까가 아니고 이 뱀이 있지.
껍질.
도경씨, 뱀이 이렇게 껍질을 벗은 거야. 껍질. 옷을 벗은 거라고. 이게 껍, 껍질이 아니고. 도경이 지금 뭐 입고 있노? 옷 입고 있지. 뱀도 이 옷을 입고 있다고. 이런 걸. 그래서 뱀, 뱀, 뱀에도 이런 옷이 나온다고. 알겠어요? 이게 뭐라고요? 어, 뱀의 옷. 아, 도경이 똑똑하네. 이게 무슨, 뭐라고? 어. 근데 그냥 옷이 아니고 뱀의 옷 이렇게 이야기하면 돼.
그였대.
어, 네. 아, 예, 예. 지금 꼬마 애들이, 꼬마 애들이 서로 내가 조금만 잘해주면 친추를 해갖고 여자애들이라서 뭐, 어, 드래곤이 뭐고?
이거 드, 드래곤이라고.
영어로.
용, 용이잖아. 근데 얘가 생긴 게 용처럼 생겼다. 걔가 드래곤이라 그런 거예요.
도마뱀처럼 생겼는데.
근데 도마뱀인데 일반 도마뱀처럼, 도마뱀은 저 봐봐. 등에 보면 가시 있잖아, 가시.
네.
저 가시 보여?
네.
그러니까 가시가 푹푹 있으니까 일반 도마뱀하고 다르게 생겼지. 그래서 드래곤이라 그런 거야. 알겠지? 일반 도마뱀은 저렇게 가시가 없잖아. 와, 다경, 다경이 저 뱀 마음에 드나?
아니, 아니요.
한 마리 사줄까?
아니, 신기해서, 아니, 신기해서 보고 싶.
목에, 목에 걸고 다닐래? 야, 이제 도경, 도경이 막 뱀도 꼬시는 거야? 뱀하고 대화하는 거야?
아니, 아니에요.
아, 미안해. 알았어.
근데요,
때리겠다. 우와, 이구아나.
꼬야, 이거 살아있는 거예요.
와, 겁나 크네.
네, 맞아요.
예.
나.
와, 이거, 이거, 이거 도대체 뼈, 얼음뼘으로 한 뼘, 두 뼘, 세 뼘, 네 뼘. 와, 네 뼘은 나오겠네. 근데 유리 안에 있으니까 더 작게 보이지. 유리 밖이면 훨씬 큰 건데. 오늘이 학교 안 다니는 게, 학교 안 보내는 게 이래가 좋습니다. 여기 완전 독점입니다. 여기 지금 우리 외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크게 떠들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래서, 어? 우리가 탈교육, 탈교육 하는 거야. 지금 학교 있는 애들은 교실에 있겠지. 예? 근데 지금 여기, 여기 박물관, 아, 생태박물관 완전 전선했습니다. 그러니까 애들한테 스트레스를 줄 필요가 없지. 사람이 많으면 조용해라, 떠들지 마라. 근데 그것도 오기 전에 우리가 그걸 교육을 시키고, 당연히 교육을 시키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 그 관리하시는 관리분한테도 제가 그 양해를 구했고, 근데 그분이 지금 이 시간에는 아무도 안 오니까 영상을 찍든 방송을 하든 마음대로 하라고 허락을 받고 하는 겁니다. 왜? 지금 여기, 여기 생태박물관에 우리 외에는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에 만약에 이게 주말이든지 안 가면 방학이든지 이러면 애들이 자기들끼리 이게 떠들고 대화하고 일하면서 자기들끼리도 꼬마 애들끼리도 대화할 게 있는데 이런 데 오면 무조건 조용해야 되니까. 꼬마 애들 세 명 대화 좀 해. 대화 좀 해. 세 명이서.
자, 이제부터 스승님 이야기 잘 들어.
네.
자, 세 명 서보세요. 세 명 나오세요. 도경이, 이리 오세요. 스승님 부르면 빨리빨리 와. 이제부터 여 안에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뱀이 됐든 도마뱀이 됐든 이구아나가 됐든 한 개 딱 가서 쓰세요. 가면 스승님이 왜, 왜 이, 이, 이게 마음에 드는지 물어볼 거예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난 딱 봐도 찾았어요.
예송아, 스승님이 아, 중국에 있을 때부터 뭐라 그랬더노? 대답, 대답을 하니까. 자, 이제부터 시작.
난 이게 무서워요.
자기가, 자기가 말을 잘하는 사람은 스승님이, 스승님이 집에 가면 필리핀에서 사온 사탕 세 개씩 준다. 한국에서는 없는 사탕 세 개씩 준다고. 알았지? 말 잘해야 돼. 자, 이제부터. 니는 왜 이, 이게 마음에 들었어?
귀여워요.
귀여워서? 그래서 다른, 다른 것보다도 더 얘가 마음에 들어? 근데 귀여워서 보다는 네가 더 마, 얘가 지금 어디, 어디서 살아? 육지에서 살아? 물에서 살아? 흙에서 살아? 돌에서 살아? 어디서 살아?
귀엽대.
물에서. 그러면 거북, 거북이가 물,
그때 우리는 의미 없잖아.
저 봐봐. 저기 봐봐. 반, 반수생 거북이라고 적혀있지?
네.
가면 반수생 거북이는 물에서도 살 수 있고 육지에서도 살 수 있겠지. 맞아, 아니야?
맞아.
큰 소리를 하니까 스승님은 목소리 적은 애들 정말 싫어해요. 목소리 큰 사람을 좋아한다니까. 아니, 스승님한테 어, 사랑받기 싫어? 말을 하니까 스승님이, 스승님이 니를 계속 더 사랑해 줄 테니까 큰 소리로 대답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다시 한 번 더 큰 소리로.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도경이. 어떤 게 최고 여기서 안에서 마음에 들어요?
아직 저 고민 못했어요.
고, 가면 고민하고 있었어요. 예송이.
이거 맨 나중에 하고 여기 동영상으로 보여주는 거 있으니까 이거
아니, 예송이, 니는?
맨 나중에.
예송이 큰 소리로 말 안 할래? 없어? 한 개 골라봐, 빨리.
너 말하기 연습시키는 거야?
어.
아, 이거 사진 찍어야 되겠다.
니, 그러면 니 해봐봐.
선생님, 저 정말 새로
저요? 저는 저거요.
어?
좋은 거 찾았어요.
어. 잠깐만. 저 오빠 한번 해주고 기다리고 있어. 기다릴 줄 알아야 양보지. 어, 기다리고 있어. 니 뭐?
큰 소리를 하라고. 아, 야, 아무도 없다고.
알비도 Burmese python이야.
가면 왜 이게 마음에 듭니까?
왜냐면 어, 얘는 길쭉길쭉하고 두껍고 제가 맨 처음에 파란색 좋아하기 전에 노란색을 좋아해서 노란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요걸 좋아하게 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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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이, 이 파이톤의 특징은 네가 생각할 때 뭐라고 생각해?
그랬대.
음, 이게 기니까 상대 기니까 상대방을 돌돌 계속 말아가지고 풀어서.
어? 어. 와, very good. 이게 비단뱀의 특징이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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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뱀들이 다 비, 비단뱀의 종류의 특징이 그래?
네.
오빠, 저 오빠가 저 배 찾아가지고 오빠한테
야, 봐봐라. 봐봐. 스승님은 파이톤 이거 안 봤지? 파이톤이 비단 구렁이, 구렁이에 속해갖고, 어? 이거 봐봐. 사람을 먹을 정도로 덩치가 크고 온순하지만 독이 없었어. 먹잇감을 강한 힘으로 조절하여 질식시킨다. 네가 이야기했는 것처럼 이렇게 말아서 죽인단 말이야.
네.
그죠?
네.
와, 좋았어. 자, 그 다음. 어떤 거? 빨리 말하세요. 이제 가보세요. 자, 뭐가 좋, 좋습니까? 이야기해보세요. 큰 소리로 하세요.
예송아, 예송이도 글씨 아니까 계속 이런 걸 하는 거야, 이제. 알겠지?
길어서.
다른 뱀보다 길지?
네.
하고 다른 거는?
짧아요.
뭐 어떤 게? 너무 생각을 하고 이야기를 해. 생각을 천천히 해봐. 길어요. 이것보다도 길고 뱀이 다른 것보다 노란색이지.
네.
그하고 뱀이 천천히 움직이, 움직이고, 어? 조용하게 움직이잖아.
네.
그지? 그러니까, 와, 눈, 눈, 와, 이, 이, 민서는, 와, 정말 똑똑하네.
민서, 민서.
민서는 한번 딱 가르쳐 주니까 목소리 크게 하는 거 보소.
어, 그래.
민서, 그러니까,
자기야, 큰 애들도 좀 해, 면접.
와, 민, 민서 좋아. 예송이 니는 목소리 좀 크게 해.
우리 예송이 잘했는데 왜?
아니, 예송이는 잘하고 말고 목소리를 안 하니까.
너무 잘했는데.
다경아, 니, 니 오늘 가거든. 한, 한, 한 두 시 정도 돼갖고 병원 가. 자꾸 약을, 약을 먹어야 되지. 기침만. 안 가면 담배를 끊으라니까. 담배를 너무 많이 피니까 그렇지. 안 가면 전자담배, 액상담배로 바꿔줄까?
내 방에 온나? 전자담배 기계 그 두 개나 있다. 노는 거.
아니, 아니, 말하게 되면 시켜.
농담입니다. 아이, 큰 애들은 글쓰기를 시켜야지. 논술이, 논술이.
언제든 나가자.
자기가
다른 데로 가자. 얘들아.
아니, 이거 독점인데 뭐.
우리 독점이야, 우리 독점. 우리 독점이야. 얘들아, 우리 독점이야.
자,
어.
실내에 나왔을 때는, 실내에 나왔을 때는 좀 조용해.
옆 교실로. 옆 교실로 갑니다. 여기 볼 거 많아.
이쪽으로 와.
민서 여기 오니까 좋아요?
네, 네, 스승님 이렇게 하라니까.
네, 네, 스승님.
아이고, 아이고, 우리 명석이가 잘하네. 우리 명석이. 와, 개미 붙어 있는 거 보소.
개미를, 개미 귀여워요?
와, 개미가 왜 이렇게 크지?
와.
어, 여기.
그러니까 맞다. 와, 똑똑하네. 작게 하면 여기 작게 만들어 놓으면 관람하는 사람이 작 안 보이겠지. 그래서 크게 만들어 놓은 거야. 맞지? 야, 좋았어. 허허, 가면 갈수록 마음에 드는겨. 처음부터 이렇게 똑똑했는겨. 근데 언제부터 이렇게 똑똑하게 됐습니까? 허허, 유치원 다니면서부터 이렇게 똑똑해졌습니까? 혹시 아홉 살에 대학 갈 생각 있습니까? 예? 아홉 살에 대학 갈 생각 있습니까? 이 정도 똑똑하면 내가 봤을 때 대학 가야 되는데. 어? 아, 여기 천, 천천히 보기에는 잘 해놨네. 근데 제가 어?
맛있겠다, 사과.
네 동생 좀 챙겼어.
네.
와, 오늘, 오늘 여기 오, 오기를 잘했네요. 오늘 날씨가 비가 오고, 비가 오고 가고 지금이 화요일이지 않습니까? 비가 오고 화요일이고 이러다 보니까 사람이 없으니까 좋네. 애들끼리 마음대로 떠들고 스트레스 안 받고. 원래 이런데 오면 사람들 많고 이러면 애들한테 조용해라, 뛰어다니지 마라, 그런 스트레스는 없네. 오늘 비가 오니까. 야, 이거 블록이네. 아, 그거네. 야, 이거, 이거 맞춰보소. 어이.
네?
야, 승재.
어디 보자.
이거, 이거 있지? 이거 최대한으로,
아, 나 이거 할 수 있겠다.
최대한으로 빨리 맞추는 사람. 어이. 네 얘기. 최대한으로 빨리, 빨리 맞추는 사람. 삼천 원 주구만. 시작!
이거 블록이 안 움직여.
움직이는 걸로 옮기면 되지.
자, 오 분의 시간을 줍니다. 네? 오 분. 오 분의 시간을 줘갖고 딱 빨리 맞춘 사람 삐 하면 삼천 원 줍니다. 근데 오 분 지나면 다 삼천 원씩 줘야 됩니다. 내한테.
네?
허허이. 세상에, 그지? 밑지는 장사 누가 합니까? 몇, 몇 분입니까? 자, 지금, 지금 열두 시 십팔 분입니다.
블록이 똑똑해요.
자, 정확하게, 정확하게 오 분 시간 줍니다. 시작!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무조건 자기, 자기 다 맞추면 빙고 외치세요. 빙고. 오 분 지나면, 여, 어, 빙고라고? 빙고 아닌데? 빙고 아닙니다, 아줌마. 오 분 지나면 너희들이 삼천 원 선생님한테 줘야 돼.
근데 이거 블록이 너무
야, 밑지는 장사 선생님도 할 수 없잖아.
어 이거 밑, 아 이거
아직 천천히 해도 돼. 일 분도 안 지나.
돈이 있습니다.
예.
블록 두 개가 그냥 붙어버렸습니다. <laughs> 이거 어떻게 해요?
어.
이거 블록 두 개가.
그니까 뭐. 야, 이거 난감하네. 이거, 이거, 이건 국제심판 불러야 되는 거야, 이거? 나는 국제심판이 아니고 국내 심판이라서 이거 <laughs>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저는 이거 못하겠습니다. 이거.
포기?
네.
알았어. 미안해.
삼천 원이 없지 않습니까?
아, 예. 자, 빨리 하세요. 자, 삼천 원이 걸린, 자, 퍼즐 맞추기.
아, 나 모르겠어, 오빠.
모르는 게 아니고 천천히 해. 자, 일 분 경과 사 분 남았습니다. 자, 최대한 상상력을 도전하세요.
아야, 오빠,
어, 여기까지 왔.
자, 그러니까 응원 빨리 했어요.
이거야. 이거야.
이겨라, 오빠 이겨라, 오빠 이겨라.
야, 오빠, 이거야. 오빠, 이거야.
<laughs> 아따, 도, 도경이 응원도 잘하네.
아니야, 이거야, 이거.
아니야, 두개 하지 말라고 하지, 하지 마.
도경아, 도경아.
알아, 알아, 아니까 하지 마.
동생한테 화내지 마소. 그거 하다 때리겠구만, 동생. 형제간은 때리, 여자는 때리는 거 아니구만.
아, 때리지도 않는데 뭔 소리세요, 선생님.
여자는 때리고 싶으면 입술로 때렸어, 입술로.
그러니까 때리지도 않았는데 무슨 소리입니까?
아, 너무 과격하게 동생한테 이야기를 해갖고. 아, 미안합니다. 제가 오해했습니다. 사과드릴게요.
음.
그러면 내가 도와줄게, 밑으로.
이거 거의 다 맞, 맞춘 거, 어? 하는 거 아닌겨?
아, 아닙니다.
아닙니까? 아, 죄송합니다. 제가 국제심판이 아니고 국내 심판이라서, 요 동네 심판입니다. 요 동네. 동양면에서 그 급조한 동네 심판이라서.
고장났습니다.
여기 이거 멋있게. 퍼즐은 제가 이길 수 있어.
허허.
오, 여기까지 맞췄어.
야, 이게, 이게 이렇게,
나 오빠가 하던 거 해봐야지. 이게 마지막이야?
허허.
이게 쉬운 게 아닌데.
이게 너무 많은 사람들이 만지다 보니까 부러, 허허.
한 개가, 한 개가 원래 비어야 돼.
부러져 있네요.
아, 그래? 원래 한 개가 비어야 돼?
응. 오빠 괜히 또 맞췄는데 또 다시 하나가 없어서 다시 맞춘.
그렇게 목소리 크게 하라니까 좋았어. 항상 그렇게 씩씩하게 이야기해야 돼.
됐어.
공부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굉장히.
야, 치열합니다. 아, 안 쓰던, 안 쓰던 뇌, 뇌, 뇌를 써갖고 뇌에서 열이 팍팍, 팍팍 쏟아집니다. 아, 학생들, 제발 좀 머리 좀 쓰고 사세요. 아,
나도 조금 해볼래.
하도 머리를 안 쓰, 안 써갖고 녹슨, 녹슨 소리가 삐그덕, 삐그덕 납니다. 자, 삼 분 경과.
저 여기까지 맞췄어요, 지금.
삐그덕. 내, 그러니까 평상시에 상상력이나 창의력을 좀 키우라고 내가.
봐봐요, 봐봐요. 저 여기까지 맞췄어요, 지금.
어. 근데 이, 여 밑에 있는 이놈은 어쩔 거야. 이놈은 어쩔, 어쩔. 이놈이 올라가야 되는데.
아, 아니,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내가 봤을 때 한 두 달 줄게, 두 달.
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두 달 줄게.
우와, 감사합니다.
야, 두 달 줄게. 여기, 여기서, 어? 그거 맞추고 있어. 내, 어? 컵라면 또 끓여다 주고, 어? 음료수도. <laughs> 아니, 이놈을 어쩔, 이놈도 어쩔, 이놈, 이놈 어쩔, 이놈 어쩔.
이 정도까지는 맞췄어요, 그래도.
그거,
데리고 올 거예요.
야, 그래, 그나마 그래도, 어, 성재가 좀 많이 맞췄네.
아, 이게 어쪽인데 어떻게 옮겨?
성재가 좀 많이 맞췄네. 그러니까,
이거 안 공부해.
아, 어떻게 옮겨야 되지?
어?
아니야, 아니야.
다, 어, 도경이도 좀 많이 맞췄네. 빨리 맞춰봐봐.
이게 아니에요.
안 돼?
이게
예송아, 니도 여기 와.
아, 이게 맞네.
허허. 아, 예송이는 그거 보고 있었어? 미안해. 미안해. 스승님이 오해했어. 알겠지?
네.
사과를 받아줄 거야, 안 받아줄 거야?
받아줄 거예요.
알았어. 고마워.
어, 이거 맞다.
어? 한 명이 빈 거 아닙니까?
아니, 요거 맞다고요.
아, 요거 맞췄다고요? 요 두 개? 아이고, 두 개 맞췄습니까? 큰 고생.
어, 요것도 맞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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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맞췄답니다. 야, 딸랑 네 개 맞추고 이렇게 좋아합니다.
아, 망했네. 이게 어떻게 여기 옮겨.
<laughs> 제발 평상시에 그러니까네 생각 좀 하고 내한테 물으라 했지.
어, 뭐야? 어, 아니야. 이거 뭐야?
너 어려워서 저 그만두겠습니다.
사실 저도 못 맞췄습니다. 제가 생각보다 머리가 나빠요. 음, 음, 제자들이 알면 안 될 것 같아갖고. 어, 전 잠깐. 예, 이런 거 신기하지 않습니까? 야, 이거 이런 거 잘 해놨네요. 예, 딱 해갖고.
자, 아유, 아, 아줌, 아줌마 아저씨들, 그거는 포기하시고 이쪽에 오세요. 이쪽에 오세요. 이쪽에 오세요. 어? 자.